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긔긔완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컨텐츠는 바로 저의 방송에 성인분들이 조금 이렇게 들어오시는 분들이 있으십니다. 카러플 하시는 분들인데 오늘 그 성인분들 두 분이 오늘 한번 대결을 해볼 거예요. 조회수 일만을 향한. <laughs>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방송 소리 끄세요.
잼민이 마냥 누가 지금 안 껐습니까?
저기 저 양반.
제가요?
잼민이도 요즘 자기 목소리 궁금하다고 방송 안 키거든요. 저한테 욕 처먹을까봐. 누구예요?
저 양반.
Fuck you.
<laughs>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Fuck you.
아유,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자, 우리 <laughs> 우리 빠빠님 자기소개 한번 해주세요.
Thank you, sir.
Fuck you. 반응이 왜 극과 극이야?
한번 정상적으로 대답을 해주세요. 두 분께서 이제 카러플 대결을 해보실 건데 지금 제스님 같은 경우 차가 뭐죠 지금?
강철기사요.
또 샀어요 이거요?
아니, 잽슨 저 양반이 안 산다고 했는데 잼민이 마냥 저를 이기려고 샀어요.
와, 미쳤다.
아, fuck you, 레전맨.
와, 이 차를 타래요, 지금.
빡치게 하지 마세요.
와, 센즈급이네요.
잠시만요.
말아.
근데 드래곤 세이버 사신 지 별로 안 되셨잖아요. 근데 이거 또 산 거예요?
제가 꼭 이기고 싶은 사람이 한 명 있습니다.
누구죠 그게?
저 사람.
와, 근데 잼민이들이 부러워서 배 아파 뒤지겠네 진짜. 잼민이들은 그거 한번 살려면 엄마한테 일 년 동안 개 아양을 다 떨어야 되는데. 근데 차 뭐예요?
클래식 마라톤?
잠깐만, 이 사람 눈꽃 요정도 샀네? 다 샀네 지금.
늘탱이를 무시하지 마세요.
제스님 요즘 뭐 연습 많이 하셨다는데 랭킹전 어디까지 갔어요 티어?
드디어 지금 챌린저 갓 달고 별 하나에 이십 점?
네. 오... 맵은 주사위 일단은 높게 나오는 사람이 고를게요.
Come on, let's go. 아,
이, 네, 골라주세요. 오!
와우.
도레미님 골라주세요.
저는 저분이 못하는 광삼질을 할 거예요.
네.
장난이 너무 과하시네요.
세 판 중에 두 판 먼저 이기는 사람으로 할게요. 자, 첫 번째 경기 출발했습니다. 오! 야, 이거는 이길 수가 없겠는데? 아, 둘이 거의 비슷비슷한데, 아이, 빠빠님이 좀 잘하세요, 그래도. 자, 역시 환기형이 미쳤네요. 어, 이거 한 번에, 어, 빠졌어요! 아, 어, 이런, 이런 헛짓거리! 이러다 님 져요. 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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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 이거 지금 보니까 빠빠님 님이 너무 잘해 일단. 그래서 이거는 연습 게임 하겠습니다. 아, 일단 잽스님 어떤 맵 잘하세요?
차, 차이나 맵.
도레미님은요 어떤 맵 잘하세요?
저는 다 좋아해요.
어, 재수없다. 이럴 때는 아, 아 저희 저는 그렇게 잘하지 못해서.
덜덜.
아,
본인은 환기 타놓고 지금 나한테는 지금 드랩도 안 빨리게 생겼어.
다 바꿀게요.
<laughs>
노잼, 노잼, 노잼.
자, 진짜 경기 출발했습니다. 자, 일단 압도적이죠. 압도적이에요. 그래도 빠빠님께서 라인을 잘 잡아가시고 박지만 않으시고 잽스님이 빠져주신다면 충분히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살짝 해봅니다. 어, 자, 여기서 아무도 안 빠졌어요. 자, 드랩거리. 아, 여기서 좀 끌렸죠. 야, 근데 잘하시는데요, 잽스님. 자, 잼민이 마냥 이악 물고 달리고 있습니다. 어, 빠빠님이 미쳤어요. 여기서 한번 따라잡았죠. 여기서, 여기서 누가 빠지느냐가 중요합니다. 안 빠지면 돼요. 안 빠지면, 안 빠지면. 어, 아무도 안 빠졌어요. 자, 거의 뭐 에이스 결정전입니다. 자, 빠빠는 이겼답니다. 어휴, 인생 좋. 아, 망했어요. 자, 여유롭게. 아, 여기서 또 인코스 보여주시겠죠? 고! 자, 일 대 영입니다. 이 맵 하셨나요? 이번에 나온 맵 이거요, 이거요.
어, 이거 안 해봤어요.
안 해봤어요.
아, 지금 빠빠니 거짓말하는 것 같은데 해봤죠?
진짜요.
거지 같은 팽수와 황구를 타셨네요. 출발했습니다. 아, 이분이 빠빠님. 설마 걔가 이기나요? 아, 이 맵 아예 모르네. 진짜 모르네. 어이, 둘이 정신을 놨습니다. 그래도 어, 카트라이더를 좀 해봤다면 길이 어딘지 모르죠? 길이 표류빨이 여기 있잖아요. 자, 길을 모릅니다. 둘 다 길을 몰라요. 자, 그래, 바퀴쇼입니다. 바퀴쇼. 바퀴쇼입니다. 자, 저기 밟아야 돼요. 발표! 뒤져! 어, 어디 가요? 아니, 어디 가요? 거기가 길이 아니고. 아니, 아니, 웃기려고 하지 말고. 그래도 미니맵을 보고 달려봐. 베타가, 예, 놀랍습니다. 감속이 백이십. 자, 감속. 아이고, 감속 백이십, 백십. 대단하시네요. 자, 이분 감속 팔.
잠시 후.
자, 이 랩은 좀 잘 달리시겠죠? 자, 어디 가죠? 자, 다 왔어요. 다 왔어요. 이겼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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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님, 이겼어요. 이겨요. 들어가면 돼요. 들어가면 돼요. 뭐야? 뭐 하세요? 들어가면 되는데. 어이, 지름길을 안 해. 어이. 자, 이번 경기는 빠빠님이 이기셨습니다. 자, 마지막 경기입니다. 자, 출발했습니다. 자, 이 맵은 세 바퀴짜리예요. 여기죠, 여기, 여기 구간 다 빠질 거예요. 어, 일단 지름길 선택 안 했어요. 지름길을 선택 안 하니까 아주 안전한 선택.
Two hours later.
와, 봐주고 있어. 야, 이런 남자 가오상합니다. 이러면 안 돼요. 무조건 이기세요. 자, 이렇게 봐주는 사람보다는 지는 사람을 응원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과연 빠지겠죠? 자, 인생. 자, 일 등 여기서, 여기서 잘해야 됩니다. 여기서, 여기서, 여기서 이겨주세요. 이겨주세요, 제발. 형님, 형님, 제발 이겨주세요. 형님, 저 새끼가 감속 구십까지 하면서 봐준 거예요. 빨리 이기세요. 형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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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으면 안 돼요. 형님, 막아야지. 아, 아쉽네요. 야, 야, 얘들아, 걸자. 니네 걸어. 누가, 누가 이길 것 같아? 걸어봐. 아, 나는 잽스님이 이겼으면 좋겠다. 아! 방어! 방어! 씨! 잔디 밟아! 씨! 잔디 밟으라고 빨리! 잔디 밟어! 잔디 밟어 빨리! 이 사람 환기형까지 샀는데 접게 할 거야? 잔디 밟으라고 빨리! 이 사람 환기형까지 샀다고! 잔디 밟으라고! 당신이 잔디 밟으면 안 되잖아. 어, 자, 역전! 뭐 하냐고! <laughs> 열심히 달리시는데 무의미하게 만들어드리죠. 아, 존나 웃기네. 아, 개웃기네.